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전 그렇게 길지 않은 결혼 생활 끝에 며느리를 돈 나오는 ATM기 정도로 아는 시모와 친정의 호의를 개똥으로 한 남편에게 시원하게 한 방 먹이고 이혼을 해버렸는데요. 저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사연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저와 남편의 시작은 지인의 소개였어요. 우연히 지인과 함께하는 식사 자리에 남편도 함께 합석하게 되었고 그 자리에서 자연스럽게 소개를 받게 되었어요. 처음부터 남편이 마음에 들었던 건 아니었어요. 하지만 만나면 만날수록 괜찮은 사람이란 생각이 들었고 자상하고 다정한 남편의 모습이 좋아지며 연애까지 하게 되었죠. 그렇게 연애 3년 차에 되던 해에 남편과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제가 남편과 결혼을 결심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저에게 한없이 잘하는 남편의 모습이 있기도 했지만 혼자 계신 엄마에게도 아들처럼 싹싹하게 구는 남편의 모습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남편이 엄마에게 싹싹하게 구는 만큼 저도 자연스레 시모에게 잘하게 되었고 저흰 결혼까지 순탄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마치고 꿈만 같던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날 저흰 시댁에 선물을 드리기 위해 시댁에 들렀고 그날 전 시모가 제가 알던 시모와는 조금 다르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어요. 결혼하기 전 잠깐 잠깐 만나 대화를 나눌 때는 한없이 고상하고 다정한 사람이었는데 신혼여행에서 돌아와 고심해서 준비한 선물을 드리니 대놓고 표정이 일그러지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은 저를 더 황당하게 만들었죠. 선물이 이게 다니? 고작 스카프? 사돈 선물은 뭐 샀니? 고작이라뇨. 거기에다 고작이라고 하기엔 그 스카프는 고가의 명품 스카프였고 평소 스카프를 많이 착용한다는 남편의 의견에 따라 남편이 직접 고른 비싼 스카프였어요. 전 그 순간 어이가 없었지만 최대한 아무렇지 않은 척하며 시모의 물음에 답해줬어요. 저희 엄마는 작은 카드 지갑 샀어요. 그리고 어머님 선물은 이 사람이 어머님 스카프 좋아한다고 이 사람이 고른 거예요. 그래 엄마, 그거 비싼 명품 스카프야. 엄마 명품 스카프 갖고 싶다고 했었잖아. 사돈은 지갑이고 나는 왜 스카프야? 선물 가지고 차별하니 지금? 차별은 무슨. 엄마, 스카프가 지갑보다 더 비싸. 왜? 지갑으로 바꿔줄까? 엄마가 명품 스카프 갖고 싶다고 해서 나름 신경을 쓴 건데 지갑이 더 좋으면 지갑으로 다시 사줄게. 아니야. 이왕 사왔으니 잘 쓰마.
시모는 지갑보다 스카프가 더 비싸다는 말에 많이 당황한 듯 손사래를 치며 스카프를 야무지게도 챙기더군요. 그런 시모의 모습이 쉽게 이해가 되진 않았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려 애썼어요. 새 출발하는 좋은 날 괜한 불화를 만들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컸기 때문이죠. 거기에다 그 후에 이어진 식사 자리에선 시모는 다시 제가 알던 모습으로 돌아와 있었고 저는 그 문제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넘기게 되었죠. 그렇게 시작한 결혼 생활은 생각했던 것보다 꽤 만족스러웠어요. 남편은 다정했고 시모는 저희의 생활에 무관심에 가까웠기에 가정에 불화가 생길 일이 전혀 없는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명절이라든지 생신날이 되면 시모가 과하게 용돈을 요구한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형편껏 다 맞춰드리려고 노력했는데 생일을 얼마 앞둔 어느 날 시모가 전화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예, 옆집 며느리는 생일 때 갖고 싶은 거 마음껏 사라고 아예 카드를 줬다고 하더라. 얼마나 자랑하는지. 내 생일 얼마 안 남은 거 알지? 뭐 부담 주려는 건 아닌데 그냥 그렇다고. 이 정도면 그냥 무조건 카드를 내놓으라는 말과 다름이 없었고 저는 머리가 지끈하고 아파져 오더군요. 시모는 이런 말을 꼭 저에게만 했고 그렇다고 해서 명절 때 제가 드린 용돈이 적지 않은데 이번엔 아예 카드를 대놓고 요구하니 곤란한 건 사실이었어요. 1년에 한 번뿐인 생일날 카드 정도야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그때까지 경험한 시모는 카드를 줬다간 카드를 준 제 손목을 분질러버리고 싶을 정도로 생각 없이 쓸 것이 분명했기에 선뜻 손이 나가지 않더군요. 특히나 제 돈에 대해서는 경제관념이 아예 없는 사람처럼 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에 그 고민은 더욱 컸어요. 그래서 전 결국 남편과 상의하기로 했죠. 여보, 곧 어머님 생신인 거 알지? 왜? 갖고 싶은 거 있으시대? 그게 옆집 아줌마네 며느리가 생일 선물로 갖고 싶은 거 사라고 카드를 줬다고 하시더라고. 들어보니 어머님도 카드 받고 싶으신가 봐. 어떻게 하지? 아, 그래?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 해. 그냥 통 크게 카드 드려. 남편은 대수롭지 않게 말했고 전 그런 남편의 말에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뭐? 아무리 그래도 카드를 어떻게 드려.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그깟 카드 좀 주면 어디가 덧나? 큰일이라도 난대? 우리 엄마 그렇게 생각 없는 사람 아니야. 아마 옆집 아줌마가 카드 받았다고 하니 본인도 며느리한테 카드 받았다고 자랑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생각 없이 막 쓸 사람이 아니라고. 써도 얼마 쓰지도 않을 테니까 그냥 드려. 알겠어? 그래? 알겠어.
어쩌면 자신의 엄마를 몰라도 저렇게나 모르는지 화를 내며 호언장담하는 남편을 보며 어찌나 한심했던지 모릅니다. 제가 아무리 말해도 남편은 시모의 씀씀이를 받아들일 리 없었고 그랬기에 저는 일단 알겠다고 한 뒤 저희가 생활비 카드로 쓰는 남편의 카드를 시모에게 주었어요. 남편의 말처럼 자랑 목적으로 카드를 달라고 했다면 다행이지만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니까요. 시모는 카드를 받고선 어린아이처럼 기뻐했고 그날 저녁 남편은 사색이 된 얼굴로 집으로 돌아오더군요. 사색이 된 남편은 저를 보자마자 다짜고짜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당신 생활비 카드로 백화점에서 쇼핑을 이렇게 하는 여자가 어디 있어? 이게 다 얼마야? 뭘 얼마만큼 산 거야 도대체? 무슨 말이야 그게? 내가 무슨 쇼핑을 해? 발뺌하는 거야? 참나, 이거 좀 봐봐. 이거 당신이 다 쓴 거잖아. 저의 물음에 남편은 씩씩거리며 승인 문자들을 보여주며 여전히 화를 내고 있었어요. 승인 내역을 보니 역시나 시모는 저의 예상대로 쇼핑을 아주 시원하게 했더라고요. 평소 남편 돈은 몰라도 제 돈은 어디 버튼이라도 누르면 나오는 돈으로 여기는 시모였기에 당연히 이런 상황을 예상했던 전 씩씩거리는 남편을 여유로운 표정으로 바라봤고 그 순간 다시 승인 문자가 울리더군요. 한 식당에서 뭘 얼마만큼 먹었는지 20만 원에 가까운 승인 문자가요. 이게 뭐야? 당신은 여기 있는데 왜 혹시 카드 잃어버렸어? 잃어버리긴 당신이 어머니한테 카드 주라며. 그래서 우리 생활비 카드 줬어. 뭐? 그럼 이게 다 엄마가 쓴 거란 말이야? 어, 내가 아니라 어머님이 다 쓰신 거야. 하루 종일 아주 야무지게도 쓰셨네. 이게 다 얼마야? 그 순간 일그러진 남편의 얼굴에서 할 말이 참 많아 보였지만 자신이 한 말이 있어서인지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방으로 들어가 버리더군요. 전 그런 남편과 시간차를 두고 뒤따라 들어갔고 남편은 안방에 딸린 화장실에서 통화 중인 듯 했어요. 언뜻 카드, 쇼핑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는 것을 보니 시모에게 전화를 하는 듯 했고 남편은 조금 화가 난 목소리인 듯 했지만 시모에게 별다르게 화를 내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뭐 어떻게 화를 내겠어요. 자기 엄마가 생일날 며느리 카드인 줄 알고 신나게 쇼핑했는데 그거 가지고 크게 화를 내기에도 모한 상황이니 그저 속만 끓을 뿐이었겠죠. 그렇게 통화를 끝낸 남편은 잠이 들 때까지 말 한마디 걸지 않았고 저 역시 그런 남편을 그냥 내버려 두었어요. 다음날 회사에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으니 화가 잔뜩 난 시모에게서 전화가 오더군요. 얘, 너 진짜 애가 왜 그러니? 내가 네 카드 달라고 했지 언제 내 아들 카드 달라고 했어?
아, 그거요. 어머님이 저번에 카드 달라고 한 거 그이한테 말했더니 형식상 옆집에 자랑하고 싶어서 카드를 달라고 했을 거다. 절대로 생각 없이 막 쓰실 분이 아니다. 라고 하길래요. 그렇다면 아무 카드나 상관없다 싶어서 생활비 카드로 드린 건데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무것도 모르는 척 낭창하게 답하는 제 대답에 시모는 할 말을 잃은 듯 거친 숨소리만 들리더군요. 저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정말로 아무것도 몰라서 묻는다는 듯 말을 이어나갔어요. 설마 어머님 막 쓰신 건 아니죠? 그이가 어머님은 그렇게 몰상식하게 자식들 카드로 사치 부리는 사람이 절대 아니라고 저한테 호언장담했거든요. 그럴 리가 있니? 그냥 물어본 거다. 보니까 우리 아들 카드길래 그냥 물어본 거야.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어머님도 옆집 아주머니께 자랑 좀 하셨어요? 그래. 아주 실컷 자랑했다, 자랑했어. 그럼 끊으마. 시모는 짜증 가득한 목소리로 전화를 끊어버렸고 이로써 저는 시모가 제 생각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란 걸 확실하게 알게 되며 시모와 거리를 두며 지내게 되었어요. 시모와 거리를 두고 지내니 남편과의 관계도 나빠질 일이 없었고 나름 화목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전 하루 연차를 내고 친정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했고 엄마와 밥도 먹고 오랜만에 휴식을 취하며 엄마가 휴대전화에 깔아달라고 했던 앱들을 깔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입금 알림이 울렸고 그 순간 제 두 눈을 의심하고 말았죠. 남편 이름으로 입금된 금액 5만 원. 참 경악스럽더라고요. 그 당시 저와 남편은 매달은 부담스러워 드리지 못하고 3개월에 한 번씩 양가 부모님께 용돈을 드리고 있었어요. 친정은 남편이, 시댁은 제가 드리고 있었는데 암묵적으로 정해진 금액이 30만 원에서 50만 원이었던 터라 저는 그렇게 드리고 있었는데 남편은 달랑 5만 원이라니 황당할 수밖에요. 전 그 자리에서 그간 입금 알림 문자들을 살펴보았고 남편 역시 처음엔 저와 비슷하게 보내다가 지난 1년 가까이는 5만 원을 보냈더군요. 5만 원이라니 저희 엄마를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이 정도면 그냥 보내지 않는 것이 더 낫지 않나요? 아무리 형편에 맞게 드리는 용돈으로 성의 표시라도 한다는 것이라지만 몇 달 뒤에 있는 자기 부모님 결혼기념일 기념으로 해외여행을 보내드린다고 큰 돈을 들여 비행기 티켓부터 숙소까지 예약했다는 것을 뻔히 아는 상황이라 더욱 화가 나더군요.
전 괜히 엄마까지 신경 쓰이게 하고 싶지 않아 아무런 티를 내지 않고 시간을 보내다 집으로 돌아왔어요. 부글부글 끓는 마음을 안고 남편을 기다렸죠. 퇴근한 남편이 돌아오자 저는 현관문에서부터 남편에게 따져 물었죠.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다짜고짜 너무하다니 무슨 말이야? 알아들을 수 있게 말해줘야지. 나 다 알고 있어. 당신 근 1년 동안 우리 엄마한테 용돈 5만 원씩 보냈더라. 우리 엄마가 거지야? 5만 원이 없을까 봐? 그럴 거면 차라리 보내지 말았어야지. 난 매번 당신 집에 적을 땐 30만 원, 많을 땐 50만 원씩 드리는 거 뻔히 알면서 뭐 5만 원? 지금 장난해? 우리 집이 그렇게나 만만하게 보였어? 애초에 양갓집에 세 달에 한 번씩 용돈 주자는 사람도 당신이었잖아. 이러려고 용돈 주자고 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당신도 알잖아. 우리 엄마가 그때 생활비 카드로 쇼핑도 과하게 하기도 했고 이번에 부모님 결혼기념일에 여행 보내드린다고 돈도 많이 쓰기도 해서 여유가 없었어. 그걸 말이라고 해? 그럴 거면 아예 보내질 말든가 나한테 말하든가 했어야지. 애들 용돈 주는 것도 아니고 세 달에 한 번, 그것도 당신이 그렇게 하자고 해서 드리는 용돈인데 그걸 딸랑 5만 원을 보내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리고 당신이 5만 원씩 보내기 시작한 게 1년이 다 돼가던데 그걸 변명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 지난 1년 동안 그렇게 힘든데 최근에 당신 부모님 해외여행 보내드릴 생각은 어떻게 했어? 다 말이 안 되잖아. 미안해. 이리저리 좀 힘들어서 그랬어. 내가 힘들다고 안 보내기엔 장모님이 기다릴 것 같아서. 그래도 5만 원은 아니었는데 미안해. 한 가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장모님을 무시한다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니었어. 난 장모님도 아무 말씀 안 하시니까 지레심작으로 괜찮으신가 보다 하고 안일하게 생각했어. 정말 미안. 그런데 어떻게 알았어? 혹시 장모님이 말씀하셨어? 우리 엄마가 그런 말을 했겠어? 그런 말을 할 거였으면 당신이 5만 원도 용돈이라고 처음 보냈을 때 당장 말했었겠지. 내가 오늘 친정 가서 엄마 휴대전화 정리해주다가 봤어. 내가 진짜 엄마 볼 면목이 없어서. 어쨌든 당신한테 정말 실망이야. 남편은 다시 한번 절대 친정을 무시하려고 했던 행동이 아니라며 싹싹 빌었지만 저는 이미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버렸고 죄인 얼굴을 하고 비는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다 됐고 앞으로 각자 집은 각자 알아서 챙기자. 생신, 명절, 어버이날 그게 뭐든 다. 각자 집은 각자 알아서 챙기자는 말이야. 그리고 당신 한 번만 더 우리 엄마한테 이딴 식으로 대했다간 나 가만히 안 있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알겠어. 정말 미안해.
남편은 그날 이후 저와 엄마에게 다시 잘하려는 모습을 보였고 전 그런 남편을 보며 이렇게 이혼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남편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다시 용돈을 드리는 날이 다가오고 전 남편에게 통보했듯이 시댁이 아닌 친정으로 용돈을 붙여드렸어요. 하지만 이런 저와는 달리 남편은 시댁에 용돈을 주지 않은 듯했고 시모에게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얘, 너 왜 이번 달에는 용돈 안 주니? 혹시 잊었니? 넌 나이도 젊은 애가 그런 걸 잊고 그러니? 나 오늘 돈 쓸 데 있으니까 얼른 붙여주려무나.
제가 무슨 시모에게 돈 빌린 빚쟁이도 아니고 용돈 달라는 사람이 얼마나 당당한지 참 기가 다 막히더군요. 어머님, 이제부터 각자 집 용돈은 각자 챙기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급하면 그이한테 전화해보세요.
뭐? 그런 게 어디에 있니? 매번 네가 줬으면 계속 네가 줘야지. 왜 내 아들한테 주라고 그러니? 그러지 말고 그냥 네가 줘. 괜히 바쁜 애한테 그런 거 시키지 말고. 알겠니?
언제나 늘 그렇듯 돈만 연관되었다 하면 시모는 독불장군처럼 대화가 통하지 않았고 전 그런 시모를 잘 알기에 일단 알겠다는 말과 함께 전화를 끊고 돈을 붙여주었어요. 남편이 그랬듯이 딱 5만 원을요. 돈을 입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모에게서 득달같이 전화가 다시 오더군요.
너 지금 5만 원 붙인 거니? 나랑 지금 장난해? 오냐오냐 해줬더니 시험이 무서운 줄 모르고 날 무시해도 유분수지. 어디서 5만 원을 보내 5만 원을? 내가 무슨 거지인 줄 알아?
그러게요. 저도 잘나신 어머님 아들이 저희 엄마한테 근 1년 동안 딸랑 5만 원씩 보내길래 무시해서 그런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무시하는 건 아니고 남편이랑 너무 차이나게 용돈 드리는 것도 아닌 것 같아서 딱 5만 원 보낸 건데 무슨 문제 있을까요? 어쨌든 이번 달부터 각자 집은 각자 챙기기로 해서 제가 굳이 드릴 필요는 없지만 어머님이 당장 내놓으라고 이리 성하니 제가 인심 써서 드리는 용돈이에요. 그러니 아껴 쓰세요, 어머님.
뭐라고? 내 아들이 5만 원을 그랬을 리 없다. 절대 아니야.
저도 제 두 눈을 의심했지 뭐예요. 정 못 믿겠으면 직접 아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그럼 끊어요.
며느리를 빚쟁이 대하듯 막 대하는 시모에게 저 역시 친절하게 예의를 다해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했고 이때쯤부턴 저 역시 시모에게 대우라는 걸 하지 않게 되더군요. 오는 대우가 그따위이니 가는 대우 역시 이따위일 수밖에요. 특히나 돈 선물 때문에 매번 이난리이니 미운 정도 떨어져 버린 지 오래였어요. 이런 인간이란 걸 왜 진작 알지 못했을까 회의감마저 들었으니 시모와 예전처럼 지내기는 이미 글러버린 일이었죠. 한 번만 더 전화가 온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줄까 고민했지만 시모는 더는 저에게 전화가 오지 않았고 시모 대신 화가 잔뜩 난 남편이 집에서 퇴근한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당신 우리 엄마한테 다 말했어? 내가 장모님 용돈 5만 원 드렸던 거 다 말했냐고. 어, 왜? 어, 왜? 지금 그게 할 말이야? 그런 걸 왜 말해? 우리 엄마 당신 때문에 해외여행도 안 간대. 내가 그렇게까지 힘든 줄은 몰랐다고. 그냥 여행 안 가도 되니까 생활에 보태 쓰라고 하더라. 왜 그런 소리를 해서 엄마 아빠 여행도 못 가게 만들어? 왜 무능한 아들을 만드냐고? 어쩔 거야? 어떻게 책임질 거냐고? 지금 나한테 책임을 묻는 거야? 정신 차려라 제발. 당신은 내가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처럼 보이니? 내가 시간이 남아돌다 못해 심심해 미치기 직전이라 어머니한테 전화까지 해서 어머님 잘난 아들이 우리 엄마한테 용돈이랍시고 5만 원씩 주고 있었더라 하고 미주알 고주알 다 말하고 다녔을까 봐?
그럼 엄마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알았겠어. 상황이 머리에 안 그려지니? 그 대단하신 당신 엄마가 나한테 오늘 전화 왔더라 용돈 내놓으라고. 난 무슨 어머니한테 빚이라도 진 줄 알았어. 고함 지르는 것도 모자라서 욕까지 하면서 돈 내놓으라고 하는데 내가 참 할 말이 없더라고. 그래서 5만 원 보내드렸더니 더 난리 부리시던데. 그래서 다 말해드린 거야. 해외여행? 참나 진짜. 그냥 잘 됐다고 생각해. 그렇지 않아도 그 여행 예약 때문에 금전적인 타격도 컸을 텐데 다 취소하고 그 돈으로 용돈이나 더 챙겨드려. 아까 어머님이 오늘 꼭 쓸 데 있다고 돈 빨리 달라고 하던데.
아무리 그런 상황이라도 꼭 그런 말까지 해야 했어? 그리고 그런 상황이면 나한테 말해서 용돈 드리라고 하면 되지. 꼭 나한테 복수하는 사람처럼 겨우 5만 원을 붙여줬어야 해? 당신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사람이 누군데. 회사에서 일하는 시간인 거 뻔히 알면서 전화해서 돈 맡겨놓은 것처럼 돈 내놓으라고 욕하는 건 안심해? 아니, 어머님은 내가 돈 나오는 기계도 아니고 왜 매번 당신 돈은 그렇게나 아까워하면서 내 돈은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그 생각 자체가 너무한다고 생각 안 해? 전 그간 쌓였던 말을 뱉어냈고 그런 저를 보던 남편은 씩씩거리며 집을 나가버리더군요.
그렇게 집을 나가버린 남편은 새벽까지 돌아오지 않았고 늦은 새벽 다른 사람도 아닌 엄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어요. 저는 걱정스러운 마음에 전화를 받았고 엄마는 다급한 목소리로 집으로 빨리 오라고 하더군요. 남편이 지금 친정에 왔다면서요. 희정아, 너 지금 빨리 집으로 좀 와. 엄마, 왜? 무슨 일 있어? 이 새벽에 무슨 일이야? 그게 정서방이 지금 여기에 왔어. 보기엔 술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엄마 혼자서는 감당이 안 돼. 뭐? 정서방이? 그래, 보니까 많이 속상한 일이 있었는 것 같은데 빨리 와서 데리고 가려무나. 수화기 너머 엄마의 다급한 목소리와 함께 잔뜩 취한 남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데 정말 이게 무슨 일인가 싶더군요. 전 서둘러 친정으로 갔고 현관문을 열고 마주한 장면은 정말 최악 중에 최악, 가관 중에 그런 가관도 없더군요. 온 거실에 남편이 풍기는 술 냄새로 가득했고 제 몸 하나 가누지 못하고 있는 남편은 엄마를 향해 제 욕을 서슴없이 하며 술주정을 부리고 있더군요.
장모님, 장모님 잘난 그 딸이 글쎄 남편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 시댁까지 무시하고 있다고요.
정서방, 자네 많이 취했네. 할 말 있거든 내일 하고 오늘은 그만 돌아가게.
네, 저 취했습니다. 술 좀 먹었어요. 제가 왜 이렇게 술 먹었는지 아세요? 글쎄, 오늘 우리 엄마한테 5만 원을 보냈다네요. 어쩌면 그럴 수가 있냐고요. 제가 5만 원 보냈다고 자기도 5만 원 보냈대요, 글쎄. 이게 말이나 되나요? 친정이랑 시댁이 같냐고요. 저 여자 아주 몹쓸 여자예요.
남편의 주정이 계속되는 사이 엄마는 머리를 부여잡으며 곤란해했고 전 할 수만 있다면 남편의 입을 찢어버리고 싶을 정도로 화가 끓어오르고 있었어요. 그야말로 남편이 개가 된 모습을 보는데 전 어떤 말도 섞고 싶지 않더라고요. 생각 같아선 버리고 집으로 돌아오고 싶었지만 그럴 순 없는 노릇이기에 끊임없이 주정을 늘어놓는 남편을 끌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 후 남편과는 말도 섞지 않으며 이혼하기로 결심을 굳혀가고 있었어요. 다음날 술이 깬 남편은 저에게 어떤 사과의 말도 하지 않더라고요. 물론 친정에도 찾아가서 빌기는커녕 연락조차 하지 않은 듯 했고 전 굳이 그런 인간을 붙잡고 당장 사과하라고 말하기도 싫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었어요. 건성건성 시켜서 하는 사과 해봤자 뭐하며 받아봤자 뭐하겠어요? 반성도 없고 변하는 것도 없을 텐데요. 그렇게 저흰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